깻잎김치 합니다. 식탁위의 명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 깻잎은 향긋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여름철 입맛을 돋워줍니다. 쌈채소나 깻잎찜이나 깻잎장아찌 등 다양한 밑반찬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인 거죠. 그래서 효능은 시금치보다 두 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빈혈 예방 및 성장 발달에 효과적인 거죠. 깻잎에는 칼슘, 무기질, 비타민이 풍부해서 소고기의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깻잎을 생걸로 하지 않고 이걸 어, 깨끗하게 씻어서 찜통에서 씻어 할게요. 그리고 양념은 배 한 개, 배 반 개, 양파 한 개, 어, 청고추, 홍고추 둘, 여섯, 일곱 개를 갈아서 합니다. 깻잎을요, 꼬투리 묶어져 있는 거를 벗기지 말고 일단은 요 줄기 여부를 잘라주세요. 흐트러서 씻으면 힘드니까 씻을 때 묶음을 떼시면 되는 거죠. 고무줄을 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서 씻으면 되죠. 그래서 수돗물 틀어놨고 앞뒤로 흐르는 수돗물에서 씻으면 그죠? 근데 깻잎 김치가 하나하나 씻는 게 귀찮아서 우리가 잘 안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씻었습니다. 물을 올렸습니다. 찜통에다가 물을 넣고 불을 켰습니다. 여기에다가 마늘 넣고 양파 넣고 단맛은 배로 낼, 낼 겁니다. 고추는 조금 듬직하게 갑니다. 참치 액젓 반 컵, 진간장은 한 오십 정도 할게요. 깨소금 두 개, 고춧가루 두 개, 실파를 송송 썰어 넣으면 됩니다. 좀 달다 싶으면 액젓을 두 개 더 넣을게요. 음, 이거 딱 맞네요. 끓을 때, 끓을 때 넣어서 십 분 정도 쪘습니다. 이렇게 이제 깻잎에다가 묻혀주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맛을 봐야 되겠죠. 음, 맛있어요. 딱 정해진 건 아니고 한 뭉퉁이로 잡고 두 개씩 넣어야 되는데, 됐습니다. 깻잎전 합니다. 우리밀 반컵, 찹쌀가루 합쳐서 반컵입니다. 백입니다. 한 면만 해서 뒤에는 묻혀져 있으니까 이러면 딱 되네. 홍고치즈를 올리겠습니다. 맛있을까요? 깻잎순 볶음입니다. 깻잎 한 봉지, 양파, 홍고추, 청고추입니다. 깻잎은 시금치보다 두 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빈혈을 예방하고 성장기 아동의 발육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있는 거죠. 식물성 색소, 플라보노이드의 종류인 루테올린 성분을 함유해서 체내 염증을 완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항알레르기 효과도 있고, 깻잎에 들어있는 항암물질 피토는 암세포와 병원성균 제거를 해서 면역 기능을 강화한다는 거죠. 그래서 깻잎이 완전 영양 덩어리인 것 같아요. 항암작용도 하지 염증, 어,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도 있고요. 빈혈을 예방해서 성장기 아동의 발육을 촉진해 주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그러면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
다 썰었습니다. 양념장 만듭니다. 마늘 각 한 개, 진간장 한 개, 어간장 한 개, 고춧가루 한 개, 참기름, 깨소금 다 만들었습니다. 물이 끓으면 소금 넣고 깻잎 순 데칩니다. 물이 끓으니 소금 넣고 깻잎 데칩니다. 깻잎 데칩니다. 살짝만 데치세요. 이십 초만 데치면 됩니다. 기름 없이 멸치를 볶습니다. 멸치를 볶아야 비린맛이 가는 거죠. 깻잎 순 볶음에 멸치를 넣고 볶아야 돼요. 그런 다음에 물기를 딱 짠 깻잎을 넣습니다. 양념장을 넣습니다. 육수 반 컵을 넣을게요. 양파 넣고 뚜껑을 닫고 좀 졸이세요. 간은 됐습니다. 익어야 되니까요. 중불에서 졸여주세요. 청양고추 넣고요. 섞어주세요. 참기름 넣고 깨소금 넣습니다.